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오늘은 슈퍼차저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데요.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 되게 오래간만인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요, 이렇게 좀 적어왔어요. 밑에 제가 여태까지 모델3에 작업한 거의 모든 작업들에 대해서 한번 제가 정리를 해드린다고 맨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쉽지가 않았어요. 왜냐면 이것만 하고 끝내야지, 또 이것만 하고 끝내야지 라고 하다가 벌써 되게 많은 작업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여태까지 어떤 작업들을 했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 물론 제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님들이나 혹은 또 제가 어떤 작업을 했는지 궁금해 하셨던 분들은 어떤 작업들을 했는지에 대해서 다 알고 계실 수도 있지만, 저 역시도 기억이 안 나는 부분들이 되게 많았고, 생각을 하고 작업을 한 거를 이렇게 찾아보면서 그제서야 아는 경우도 몇 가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쫙 한번 살펴봤는데요. 일단 티어를 좀 나눴습니다. 일단 top tier, 필수 티어라고 하죠. 이건 무조건 차를 사면 무조건 해야 돼 라고 하는 게 첫 번째 top tier. 그리고 두 번째 티어가 이제 뭐 이거는 하면 굉장히 편하고 아주 좋지만 가격이 들어가니까 굳이 뭐 필수적이라고까지는 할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하고 나면 굉장히 좋은 거, 그걸 2tier로 제가 정했고요. 이제 3tier 같은 경우에는 하면 뭐 자기 만족에 되게 좋죠. 하지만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차량을 운행하는 데 있어서 필수 요소는 아니기 때문에 언제나 선택적 요소로 구독자님들께서 혹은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이거는 알아서 판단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제가 이 작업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내용은 일부러 해당 업체의 내용들을 뺐습니다. 해당 업체의 이름들을 뺀 이유가 이 영상, 다른 영상들 말고 이 영상은 진짜 여러분들께 제가 어떤 작업을 했고 그런 작업들이 얼마만큼 저한테 필요했고 중요한 작업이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종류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는 영상이기 때문에 어떤 업체를, 특정 업체를 홍보하려고 하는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부러 해당 업체의 brand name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뺐다는 사실에 대해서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 혹시 뭐 필요하시고 궁금하시면 제가 댓글 같은 데다가는 남겨드릴 수 있으니까요. 만약에 어떤 게 좋아, 해당 업체가 어디야, 뭐 이렇게 물어보시고 싶으시면 댓글 밑에다가 써주시면 제가 댓글에다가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지금 생각하면서 작업한 것들을 정리하면서 와, 내가 진짜 모델3를 <laughs> 정말 많은 것들을 했구나 라고 떨어졌어요. <laughs> 정말 많은 것을 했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자, 일단 첫 번째로 top tier 순위 내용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고 제가 일단 작업한 것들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광각 미러, 두 번째 HEPA 필터, 세 번째는 블랙박스, 네 번째는 틴팅, 다섯 번째는 윈터 타이어. 이것은 제가 top tier로 했습니다. Top tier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필수 티어.
차를 사면 무조건 이거는 해야 된다. 안전을 위해서든 편의를 위해서든 이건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 첫 번째 top tier가 이 5가지의 품목이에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티어, 폰 거치대, 그리고 sunshade, 그리고 통풍 시트, 그리고 시거잭 확장, 그리고 오토 트렁크, 액정 필름. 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티어는 뭐 신슐 방음, 하체 방음, 그리고 윈드킹 같은 조용히 시키는 작업들이요. 아, 윈드킹은 이거는 어떻게 보면 업체명이잖아. 죄송해요. 고무 몰딩. 네. 그리고 이제 크롬 딜립, 실내 무광 wrapping, 열선 핸들, 카본 커버, 뭐 스피커, auto frunk, auto trunk 말고 auto frunk요. 소프트 클로징 및 전장류 같은 것들, 그리고 LED, 되게 막 밝게 하는 LED 같은 것들, 그리고 트렁크 쉴드, 흑받이, 이런 작업들을 이제 세 번째 티어로 두게 되었습니다. 왜 첫 번째 top tier에서 광각 미러를 뽑았느냐, 이거는 제가 뭐 여러 번 수없이 말씀드린 내용들 중에 하나긴 한데요. 진짜 광각 미러는요, 없으면 운전이 안 될 정도예요. 정말 너무 좁아요. 편협한 화각을 갖고 있는 되게 안타까운 미러가 기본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안 되겠다, 도저히 안 되겠다 싶었었어요. 그래서 광각 미러는 이건 무조건 넣어야 된다라는 거고요. 지금은 그래도 공기 질이 조금 좋아졌는데 옛날처럼 공기질이 좀 안 좋았었던, 미세먼지가 좀 많았을 때를 생각해보면 헤파 필터, 제로 수치까지 떨어뜨리는 몇 가지 헤파 필터 종류들이 있잖아요. 그 헤파 필터는 무조건 좀 있어야 되겠다 싶고요. 블랙박스를 제가 왜 필수 요소로 넣었냐면은, 사람들이 블랙박스 넣을까요? 아니면은 원래 테슬라에 있는 dashcam으로 블랙박스를 쓸까요? 라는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블랙박스 100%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블랙박스가 화각이 훨씬 넓고요. 앞뒤 two 채널로도 보여지면서 시간도 설정되면서 속도도 나오면서 GPS 혹은 진동계 같은 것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사고의 어떤 추이, 과실의 여부 이런 부분들을 따졌을 때는 일반 dashcam의 성능만으로는 도저히 특정 짓기가 조금 어려워요. 유무죄 판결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시간도 들어가 있지 않고 속도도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법적인 효력으로도 아예 안 쓰이는 건 아니지만 이게 분심위까지 가고 판사분들께서 이거를 체크를 할 때 조금 어려움을 겪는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틴팅. 이제 틴팅 같은 경우에는 전면이든 측면이든 후면은 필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위쪽에 있는 천장은요, 사실 하나 안 하나 뜨거운 게 매 한 가지입니다. 여름에는 진짜 정말 그냥 뜨거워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필수가 아닌데 전측 후방은 꼭 필수로 넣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밝게 넣든 어둡게 넣든요. 안 그러면 정말 타요. 틴팅이 없는 로너카를 가끔 타면요, 정말 팔이 뜨거워가지고 팔이 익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티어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두 번째 티어는 있으면 확실히 편해요. 아, 이거는 잘 넣었다라고 싶을 정도로 생각할 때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폰 거치대가 있어야죠. 그래야지 폰을 어디다 거치를 해놓고 그 폰에서 오는 내비게이션의 정보라든지 음악을 들을 때 좀 이렇게 체크를 좀 빨리빨리 쉽게 쉽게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들이 폰 거치대가 좀 얼마나 내가 편한 곳에 위치하고 내가 사용하고 있는 폰의 기종에 따라서 내가 얼마나 편안하게 이 폰을 사용할 수 있느냐를 결정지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폰 거치대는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sunshade, 이건 뭐 특정 브랜드든 아니면은 테슬라의 정품이든 sunshade는 여름에는 무조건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 정말 머리가 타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통풍 시트 같은 경우인데, walk-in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왜 두 번째 티어, 이건 세 번째 티어로 넘어가도 되는 부분인데도 저는 왜 두 번째 티어로 넣었냐면 퉁퉁하고 등에 땀이 많다 보니까 여름에 통풍 시트가 없는 상황에서 운전을 하는 것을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거예요. 너무 뜨겁고 더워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통풍 시트가 있는 차를 타다가 없는 차를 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통풍 시트는 모델 S에도 넣었고요, 모델 3에도 넣었죠. 그리고 이제 시거잭 확장 부분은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시거잭이 여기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이 시거잭 여기 하나로는 너무너무 불편해서 쓸 수가 없습니다. 특히나 저같이 차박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든지 전장에 대한 부분에 니즈가 있는 분들, IT 제품들을 많이 쓰시는 분들은 어쨌든 전원 공급이 필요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에도 시가잭을 뚫어놨고 전면에 시가잭을 하나 더 뚫어놨어요. 그래서 전면에는 두 개지만 개인적으로는 시가잭 하나를 더 뚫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laughs> 오토 트렁크 이거 같은 경우에 제가 버티다 버티다 마지막으로 했죠. 왜냐하면 이게 모델 S나 다른 기본적인 차량들, 그러니까 좀 급이 좀 높은 차량들을 타다 보면은 오토 트렁크가 정말 편해요. 양쪽에 손이 없을 때 오토 트렁크를 통해서 문을 열고 닫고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편한지, 이걸 계속 불편하게 느끼다가 결국은 GG를 치고 오토 트렁크를 작업을 했죠. 제가 뭐 어디서 작업을 했다고 얘기를 하지는 않았죠. 특정 업체를 하려는 건 아니니까. <laughs> 그리고 이제 액정 필름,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좀 특수한 상황이라서 그래요. 왜냐면 액정 필름을 붙여놓지 않은 상황에서 이 위에다가 이렇게 카메라 같은 걸 올려놓을 때가 많은데, 그 카메라가 떨어지면서 액정을 긁는 경우가 생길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액정 필름 같은 경우에는 조금 필수적으로 넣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특히나 강화 유리로 된 거. 왜냐면 이게 떨어질 때 스크래치를 내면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 한해서 저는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에요. 근데 이게 일반적으로 그냥 비닐로 되어 있는 액정 필름 같은 경우에는 기스가 날 수도 있고, 이 지문이 되게 잘 묻는 재질이에요, 전부 다. 그러니까 필름을 벗겨내고 원본으로 쓰게 되면요, 정말 이 지문 때문에 나중에 햇빛이 비쳤을 때 화면이 안 보일 정도로 지문이 많이 찍힙니다. 그래서 난반사 혹은 지문이 좀 덜 찍히는 그런 필름으로 교체를 하시는 거를 이제 2tier 마지막으로 추천을 드리고요. 3tier 같은 경우에 이제 이런 부분이에요. 저의 만족, 룩적인 부분, 저의 귀를 즐겁게 해주는 부분, 혹은 좀 더 조용한 차를 원한다, 이런 정도의 욕심에 대한 부분이 이제 3tier에 대해 3tier에 들어가는 그런 옵션들인데, 이게 이제 신슐 방음 하체 방음 부티를 붙여가지고, 그리고 이제 고무 몰딩을 통한 휘파람 소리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막아주는 작업들을 하는데, 저는 이게 상당히 도움이 됐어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의구심을 제기하시는 분들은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걸 해서 기분이 좋고 좀 더 조용한 차를 탄다고 인식을 하기 때문에 훨씬 더 저한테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룩적인 부분들이죠. 크롬 delete. 모델 3에서 크롬이 있는 부분이 너무 보기가 안 좋더라고요. 이 웃기게도 모델 Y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크롬이 안 들어가서 완전히 되게 예쁜 차량으로 나오는데, 모델 3 같은 경우에는 어설프게, 또 떨어졌네, 또 떨어졌네. <laughs> 네, 모델 3 같은 경우에는 되게 안 예쁘게 크롬들이 막 어설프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크롬을 죽이는 크롬 delete 작업, 그리고 이제 실내가 하이 글로시 소재로 되어 있어요. 검정색 피아노 블랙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되게 흠집이 잘 나요. 손톱으로도 기스가 날 정도라서 저는 실내를 무광 wrapping으로 했고요. 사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지는 않은 이 핸들 열선에 대한 기능은 이건 겨울에 정말 좋기 때문에 있으시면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자기 만족이죠. 그리고 자기 편이고. 하지만 이거는 사실 손이 별로 안 시려우신 분들도 계시고 따뜻한 히터로도 충분히 따뜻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거는 3tier로 넣었습니다. 뭐 카본 커버 이런 것도 룩적인 부분이죠. 그리고 외부 사이드 미러에 카본 사이드 미러 캡 같은 거 달아놓은 것들도 다 이거는 제 욕심이죠. 그리고 스피커 음질 더 좋은 음질로 알갈이를 한 거, 저는 진짜 이거 되게 많이 만족을 하거든요. 왜냐면 가뜩이나 모델 3의 밸런스 음질이 되게 좋은 편인데 여기에 알갈이까지 하고 나니까 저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제가 원래 음악을 듣는 걸 워낙에 좋아하기도 하지만 더 좋은 사운드로 음악을 즐기는 게 상당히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 auto trunk 말고 auto frunk, 그리고 소프트 클로징 및 전장류인데, 이런 부분들은 사실 있으나 없으나 저는 상관없어요. 저는 별로 필요 없거든요. 근데 소프트 클로징 있으면 좋죠. 도어 캐치가 이렇게 자동으로 나오는 것들 이런 거 좋죠. 근데 저는 솔직히 얘기하면 큰 니즈가 없어요. 그리고 auto frunk도 마찬가지고, 제가 auto trunk는 자주 쓰지만 auto frunk는 가끔 가끔 넣어놓고 가끔 빼고 쓰고 이럴 때가 있기 때문에 굳이 진짜로 필요한 부분을 넣어야 된다라고 하면 auto frunk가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최근 들어서 장을 보통 봐서 앞에다 놔둔다든지 가뜩이나 좀 좁은 실내의 수납 공간을 활용하기 위해서 frunk를 좀 자주 사용할 때가 많은데, 그래가지고 좀 auto frunk를 요새 좀 할까? <laughs> 고민을 굉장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LED 밑에를 되게 밝게 하는 6발짜리 69 LED를 집어넣는 거, 이것도 뭐 사실 어두우면 어두운 대로 잘 쓸 수 있지만 또 69를 넣어놓으면 굉장히 밝고 좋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Frunk shield, 물이 조금이라도 덜 들어가게 혹은 조금이라도 방열 방냉이 되게 할 수 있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 때문에 frunk shield, 흑바지 부분, 사실 흑바지도 있으나 없으나 사실 어떤 사람들에겐 어필 포인트가 될 수 있지만 저한테는 되게 좋았거든요. 가뜩이나 밖에를 검정 크롬 delete를 해놓은 상태에서 블랙으로 흑바지를 해놓으니까 상당히 저는 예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제가 이제 했던 모든 작업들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나열을 시켜서 list up을 해드렸습니다. 일단 1tier, 2tier, 3tier로 제가 나눠놨으니까요. 이건 진짜 개인적인 의견일 뿐이고 이것을 선택하고 작업을 하시는 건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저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알고 싶지만 모르셔가지고 이걸 찾아보기가 어려우신 분들도 계시고, 제 채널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이득을 보시면서 작업을 하실 수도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저는 추천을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이 꽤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모델3 퍼포먼스 혹은 모델3 롱 레인지 이런 차량들, 모델3 또 스탠다드 플러스를 빼놓으면 안 되겠죠? 이런 차량들이 뭐 만들어가는 차다, 뭐 웃기고 있네, 이게 뭘 만들어가는 차야, 순정도 충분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 생각에 대해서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정말 모델3 이 차량 자체 그대로 쓰시는 분들도 많고 만족도가 높으신 분들도 많아요. 그런 분들에게 굳이 제가 강요하면서까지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요. 이런 이런 부분들을 했고 제 차를 또 꾸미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꾸미니까 좋더라 라는 부분들을 어떻게 보면 한꺼번에 한 제 컨텐츠를 이 영상을 보면서 아, 이런 작업들이 있었어, 내가 모르는 뭐가 있었구나 라는 거를 알아가시면 또 좋고요. 알고 난 다음에 안 하시는 거는 또 여러분들의 선택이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찍는다 찍는다 말씀만 드리면서 계속 못 찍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게 되어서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제 영상 보시고 하실 분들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곳에서 어떤 작업을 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밑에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 제가 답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다음번에도 더 유익한 테슬라 그리고 모터에 관련된 자동차에 관련된 많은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